아, 미쳤나봐. 엔딩이 20개인데 이걸 언제 다 보지? 일단 한번 다 잠들어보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잠들기만 해봅시다. 아, 피곤해. 건드려본다. 살짝 건드려봤다. 굳세게 잠겨있고요. 어떠한 미동도 하지 않고, 물건을 찾아봅시다. 족쇄가 풀렸기 때문에 닿지 않았던 부분까지 조사할 수 있을 거야. 방안을 뒤져보았다. 특별한 점은 없어. 한 번 더 찾아. 방안을 뒤져보았다. 열쇠! Yes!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딱 이럴 때 쓰는 말이구만. 평소엔 묶여서 닿지 않는 거리였기 때문에 방심하고 놔두고 간 걸지도 몰라. 철문관 크기가 맞아 보이지 않고 수갑 열쇠. 오케이. 아, 그러게 밖에서 여는 구조의 문인데 열쇠가 방 안에 있는 미친 짓은 하지 않았겠지. 보통은 스스로 못 푸는 구조이지 않을까? 범인을 검거할 때 쓰는 것과는 다르게 밥 먹거나 생활할 수 있도록 긴 쇠사슬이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에 자, 잘하면 스스로 풀 수 있을지도 몰라. 풀었다. <laughs> 아, 이게 수갑이 이렇게 풀리는 거였구나. 이제 한 번 더 찾아야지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 더 괜찮은 도구들을 얻을 수도 있어. 뒤져보자. 특별한 게 없어. 또 찾아. 바닥 부분 꼼꼼히 살펴보았다. 한 번 더! 쇠사슬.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어떻게 하지? 한 번 더! 어쩔 수 없지. 더 이상 시간 지체는 못해. 문 뒤에 숨어보자. 두근두근 또 뭔가가 바뀌는 게 있나? 문 뒤에 숨으려고 하는 순간 어질한 느낌과 함께 아, 너무 늦게 숨었나봐. 이게 뭐지? 물소리 같은 게... 아, 내 피구나. 어떤 수술대 같은 곳에 수갑과 알 수 없는 가죽끈 같은 걸로 묶여져 있다. 움직일 수가 없어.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인가? 아니면 무슨 약 같은 것 때문일까? 정신이 흐릿하다.
내가 소중히 다루라고 했잖아.
아, 미안해. 하지만 너무 흥분해서 미안해. 하칵. 흥분해버렸다고. 하칵.
뭐, 몸은 네 거인 거 알고 있으니까. 난 조금만 가지고 놀게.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니, 들어올 때도 마음대로가 아니었지만 나갈 때도 아니란다. 하카. 찰지구나. 그 다음에 몸은 너한테 줄 거니까.
안 돼. 내가 먼저야.
말했잖아. 속은 내 거라고. 술에 약을 타서 여기까지 끌고 온 거. 운전을 하고 기구를 마련하고 식사를 준비한 거. 다 내가 한 거라고.
그래, 대신 살살 다루어줘. 상하면 안 돼? 소중한 몸이니까.
몸에 힘이 빠져. 아니, 난 일개 글쟁인데 왜 날 끌고 와서. 아, 흐릿해져. 망했어. 대체 날 어쩌려고. 소리를 지르려고 해봤지만 가위에 눌린 듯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자, 조금만 참아. 와, 아예, 아! 아, 무슨 재단 가위를. 넌, 야, 메스 이런 것도 아니야. 저 천 자르는 가위에다가 머리 자르는 가위에다가 쟤는 또 뭐냐? 완벽하게 해체쇼 하려고? 야! 내장을 분리시켜줄게. No time no save. No time to save. 아이고, 저장할걸. 한번 더. 어? 어디 갔어? 숨는다. 그래, 이젠 진짜로 위험해. 숨어야 돼. 상대방의 목을 조를 수 있게 양손에 쇠사슬의 끝부분을 칭칭 동여맨 채 문 뒤에 숨었어. 문 뒤에 숨은 채로 녀석이 오길 기다렸어. 걸어오는 발소리가 들려. 발소리만으론 생각 외로 별로 몸집이 큰... 어잉? 문이 열릴 때 기다려서 하나 둘 몸을 날렸음. 그래, 나는 어? 뭐야? 쇠사슬로 목을 졸라야지. 쇠사슬로 그 녀석의 목을 졸랐어.
막.
이 여자? 이 여자가 범인인 건가? 아니, 아닐지도 몰라. 하지만 그녀가 엄청나게 발버둥 치는 바람에 그녀를 풀어줄 순 없었다. 혹시라도 그녀를 풀어주게 된다면 소리를 질러 다른 이들에게 발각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쇠사슬을 양손에 꽉 움켜쥔 채로 더욱더 힘을 주었다. 꽉! 키 차이 때문인지 그녀의 발이 땅에 닿지 않은 채 허우적거리다 이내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진다. 그녀가 죽지 않을 정도로만 세게 그녀의 목을 졸라매었다. 아, 이게 조절이 가능해? 어이! 거긴 너! 춤출까? 아니, 대체 뭐하는 짓이야! 어이! 거기서! 그 순간 소리를 들은 것인지 벽면 모서리에 가려져 있던 어떤 남자가 달려오기 시작했다. 아, 도망가야 돼! 아까 남자야. 게다가 무방비 상태였던 여자와 다르게. 아, 미치겠어. 날 죽일지도 몰라. 아, 생각 같은 거 할 시간이 없어. 상자들을 남자 쪽으로 확 던져버린 다음에 난 복도를 달리기 시작했다. 밖으로 나오니까 프리덤! 컨테이너 박스네. 폭은 좁지만 좌우로 긴 그런 형식의 건물이었다. 주위를 둘러보았다. 나무와 흙. 산속이야. 어두운 밤이야. 길을 잃을 수 있지만 그래 달려야지. 그래서 잠자코 가만히 있을 수만도 없다. 아, 날 쫓아오고 있을지도 몰라. 아마 지금쯤이면 상자 아래에서 빠져나와서 날 찾고 있을 거야. 지금 눈앞엔 약간 가파른 오른쪽 길과 왼쪽 길, 컨테이너 박스가 있다. 다시 건물로 <laughs> 들어간다고? 미쳤어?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그래, 한밤중에 산행은 위험해. 컨테이너 박스 안으로 들어가고, 그 남자는 꽤 다친 상태인데다가 나보다 등치가 크다는 것만 빼면 완전 쪼렙이야, 쪼렙. 범인이 2명 이상이라는 가정하에 밖에 있을 미지의 누군가보다 안쪽에 그 남자가 더 안전할지도 모른다. 어쩌면 안에 전화가 있다든지 도움이 되는 물건이나 지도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 무엇보다 아무튼 다시 되돌아간다는 발상 자체가 특이하니까 내가 바깥에 있다라고 생각할 거야. 잘 숨어있기만 하면 들킬 가능성이 없어. 저 지금 라이터 없어요. 다시 컨테이너 박스 안으로 들어왔다. 다행히 이 안에 그 남자는 없는 듯하다. 밖으로 나갔나? 아, 어쨌든 숨어있어야 되는데. 방들이 겁나 많은데 통제실 같은 곳으로 가야 되겠지? 아까 녀석들이 걸어온 데까지 꽤 시간이 걸렸어. 끝부분에 있나? 아, 머리 겁나 쓰네. 여기가 통제실 안 걸리고 왔어. 그래봤자 노트북이랑 몇 개의 화면들과 몇 개 없어. 락이 걸려있고 마음대로 볼 순 없지만 지도나 손전등 같은 건 없나 봐.
그러게요. 작가라서 머린 좋나봐. 핸드폰. 아, 신고해야지 그럼. 하지만 이런 핸드폰에. 아, 맞다. 비밀번호나 패턴이 있지. 아, 패턴과는 별개로. 아, 긴급전화 버튼, 맞다. 이건 누를 수 있잖아. 전화, 전화. 전화 걸어볼까? 아, 왜 이렇게 선택지가 겁나 많다. 초조한 마음으로 전화를 걸었어. 받아! 받아, 이 자식아! 받으란 말이야, 이 자식아. 땡땡구의 땡땡 경찰서입니다. 전화가 간 곳은 내가 살던 곳과 가까운 동네에 멀지 않은 경찰서였다. 침착하게 여태껏 있던 일과 지금의 상황을 설명했다. 처음엔 안 믿는 눈치였지만 진지한 나의 태도와 꽤나 사실적인 설명 덕분인지 역시 작가라 말빨이 되는구만. 그러면 출동하겠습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잉. 어떻게 알고 온 건지 위치 추적 아니면 근처의 뒷산이라 별로 찾는 게 어렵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전화를 건 지 30분 만에 날 구해주었다. 오, Freedom! Yes! 괜찮으신가요? 걸을 수 있겠습니까? 제 뒤에 바짝 붙어 계세요. 경찰차까지 모셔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경찰과 한통속 아니야? 경찰도 한패 아니야? 그래, 그렇게 경찰차 안에서. 이제 끝이야. 아, 이제 안락함과 안도의 한숨. 갑자기 긴장이 풀린 탓인지 피곤해서 경찰서에 도착한 후 나를 보고 어쩔 줄 몰라하는 어머니, 아버지, 형의 모습을 보고도 반가움의 표시를 할 수 없을 정도였다. 오, 사건은 일단락되고 나를 납치한 여자와 남자 역시 감옥에 있겠지. 나중에 안 사실로는 그 컨테이너 박스 안에서 다량의 시체와 의료기구들이 발견됐다고 한다. 미쳤나봐. 인간의 인체를 모아 조형물을 만드는 정신병자. 어휴, 미쳤네. 네, 이럴 줄 알았어. 남자는 그 뒤를 봐주며 장기를 얻어가는 장기 밀수업자 정도인 것일까? 지금도 그때 빠져나오지 못하고 몸이 난도질 당해지는 끔찍한 꿈을 꾼다. 하지만 내가 그런 일을 당했다는 것과는 별개로 세상은 잘만 돌아간다. 세상은 요지경 슬프다. 본업에나 충실하자. 어쩌면 이번 사건을 글로 써보는 건 어떨까? 꽤 인기가 있지 않을까? 미쳤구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이것도 직업병이야. 한적한 거리를 바라본다. 보통 닌겐은 아, 개 무서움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음 이러면서 막 나 정신과 한번 진료받아야겠음 이러겠는데 이 사람은 이걸 글로 쓸 생각을 해. 그런 건가 봐. 그 인체 신비 이런 거 전시하는 사람.
그 중국 사형수들 상대로 하는 그런 스토리랑 비슷하네. 아이, 그래서 잠깐만. 힘으로 제압하면 어떻게 되지? 그 녀석을 넘어뜨렸.
아, 다섯 개.
여자? 발버둥 치고 있는데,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는데,
살려주세요. 해치지 않아요.
뻥치지 마!
소리 지르지 않을게요.
엄청 어려 보이는 여자다. 적게 잡으면 고등학생, 아무리 많이 잡아도 20대 중반 정도의 나이. 게다가 작은 체구에 그에 상반되는 커다란 눈. 어딘가 연약해 보이기까지 하는 인상이다. 어떻게 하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일단 쇠사슬은 묶으라고 있는 거겠죠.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내가 딱히 뒤통수를 치거나 험악한 짓을 하고 싶진 않으니까 신사답게 쇠사슬로 묶어줄게. 그냥 강하게 묶어놓았다. 도망치는 순간 도와줘! 이런 거지 같은 기집애! 그녀는 큰 소리로 구해달라고 소리를 질렀다. 이런 미친 새끼. <laughs> 이런 미친 기집아이. 아우 정신없이 도망치는 수밖에.
어이, 거기 너! 대체 뭐 하는 짓이야? 어이, 거기서! 무지개 빛, 뭐? 무지개는 색.
뭐? 아, 롤로 대사가 생각이 안 나. 그 순간 소리를 들은 것인지 아무튼 남자가 달려오기 시작했고, 아, 도망가야 돼. 상대 남자야. 아, 미쳐버릴 것 같아. 거기 너! 춤출까? 내가 있던 곳은, 아, 그래, 갔네. 맞아, 무지개색 천공격이다. 내려가자. 어느 쪽으로 내려가도 길만 나오면 돼. 그래, 길만 나오면 돼. 계속 걷다 보면 산 아래에 도착하겠지. 가파른 정도는 아니야. 완만한 왼쪽 길이 더 위험하지. 그렇지. 진을 치고 있을 수도 있어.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크게, 크게!
기어 내려와서 공중전화도 택시를 불러서 병원으로 갔다. 병원에서 한 달 정도의 시간을 보냈고요. 어휴, 무리한 산행으로 인해 몸이 상하게 된 것이야. 어우, 내 대퇴골이 아주 그냥 급격히 수축해가지고.
아무튼 입원이 끝나고 가족들과의 상의 후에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한 달 후에 신고하면 뭐 하냐고. 아니 왜 한 달 후에 신고하지? 병원에 가자마자 그걸 신고를 했어야지. 범인들은 모두 도망갔다. 평범하게 재활치료 받으면서 글을 쓰거나 TV를 보며 시간을 보낸다. 몸이 뭘 다 낳으시려고요? 임신하셨어요? 남자의 몸으로? 어딘가 멀리 여행을 떠나자. <laughs> 근데 그 여행지가 중국이고 <laughs> 중국에서. 안 돼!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잊고 싶은 마음뿐인데 하필 간 곳이 중국. 험한 길. 자, 완만한 길로 가봅시다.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내려가자. 아예 산이라는 게 어느 쪽으로 내려가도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래 도착할 거야. 완만한 왼쪽 길로 가는 중 등산로를 발견한다면 쉽고 안전하게 길을 내려올 수 있어. 어쩌면 베이스 캠프라던가 휴식소라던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 공중전화 박스나 간이 응급실이나. 아, 끝이 없어. 제기랄. 아, 다 비슷비슷해. 아, 맞는 길이요, 틀린 길이요. 아우, 환장하겠네, 정말. 내가 올라가고 있는지 내려가고 있는지, 내가 땅에 발이 붙어 있는지도 모르겠다. 아, 한쪽으로만 쭉 내려가면 된다고 생각한 게 오산, 아, 경기도 오산이었어, 젠장할. 아, 양갈래 길이야. 왼쪽은 사람들이 다닌 발자국 같은 게 보이는 데에 비해서 샛길이 가깝다. 헐. 오른쪽으로 가, 샛길로 가야지. 왼쪽 사람들의 발자국이 많다는 것은 여름이나 가을도 아닌데 너무 최근의 것 같은 발자국들. 범인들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 평범한 등산객을 만나게 된다고 해도 내 상태로는 욕을 할지도 몰라. <laughs> 욕을 내뱉을 수도 있어. 한마디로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간다고 해도 그냥 뒤통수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얼마를 더 걸은 걸까? 아직도 어둡고요. 점점 추워져. 아, 춥고 배고프고, 아, 거지네. 졸려. 아, 왜 이렇게 눈앞이 어둡지? 나무 그림자 때문인가 아니면 무엇? <gasps> 눈앞이 점점 어두워져. 길을 잃었나 방. 잃었어. 높은 산 같지도 않은데 계속 같은 곳을 맴돌고 있네. 어떻게 힘들어. 아, 길이 있는데 길도 없어지고 있어. 아, 그냥 걸을 뿐. 아, 동네 산에서 길을 잃을 수도 있구나. 슬프다. 아, 이거 어떻게 돼? 어떻게 해야 돼? 왼쪽으로 가면 다시 붙잡혀가나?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가자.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인적이 드문 길로 가면 위험해. 등산객을 만나면 도움을 청하겠지. 주차장 같은 곳에, 아, 저 차 검은색으로 선텐되어 있는 게 수상한데. 주차장과 연결되어 있던 등산로. 그래. 그 끔찍한 산에서 내려오긴 했는데 그 순간 나에게 말을 걸었군. 이봐! 괜찮아? 내 앞으로 다가왔는데 난 뒤로 물러났다. 이 새끼 범인 아니야? 청바지에 점퍼. 물론 가까운 산행이니까 꼭 등산복을 입으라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추리닝은 입어야지. 이 새끼 수상한데? 그래, 평일인 이 시간대에 차를 타고 이곳에 있다는 것 자체도 수상하고 평범한 사람이라면 누군지도 모르는 나를 선뜻 도와준다고 할 수가 있나? 남자의 인상은 좋은 편이지만 그건 주관적인 견해일 뿐이야. 거기 괜찮나? 핸드폰이라도 빌려줄까? 아들 같아서 그래. <laughs> 아, 이 말이 왜 이렇게 수상하지? 아, 왜 이렇게 수상하죠? 아씨, 난 당신 아들 같이 생기고 싶지 않군요. 난 당신 아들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친근한 표정을 지은 채 다가오며 차에 타도 좋다는 절취하는데 안 탈 건데? 도망쳐야지 뭔 차에 타. 지상까지 내려온 시점에서 내가 미쳤니? 그래, 범인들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 해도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위험할 수 있어. 산 아래로 도망쳐 내려왔다. 한 달 후 마찬가지로 글을 쓰고 커피를 마시고 책도 읽고 수의를 한 후 아파트의 낯익은 풍경을 바라보았다. 이 사건은 어? 왜? 내가 피해자인 것과는 별개로 이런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세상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여질 충분한 이유가 되기 때문이다. 딱히 그 일이 아니더라도 가족들에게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 가족들 사이에선 유독 감수성이 풍부한 작은 아들의 며칠 동안의 외박, 그 정도의 사건으로 이번 일이 기억되고 있다. 덧붙이자면 외국으로 멀리 유학을 가게 되었다. 근데 그 외국 가는 곳이 중국. 그 범인들과 같은 땅을 밟고 있는 것 자체가 혐오스러워진 것인데 또 중국 가면 또 같이 밟게 되겠지.
경찰이 조사를 의뢰한다든지 해서 <laughs> 이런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게 밝혀지면 아, 외국 못 갈 수도 있어. 내 외국 못 가는 게 좋을 수 있어. 중국보단 한국이 낫지 않겠니? 내가 원하는 건 최대한 멀리 떠나 조용히 사는 것. 어물쩡하게 한국에 남아 범인을 검거하고 재판받고 이런 일들이. 아, 맞아. 한국에선 이런 게 더 골치 아플 수도 있겠다, 진짜. 지금 당장은 최대한 빨리 묻어버리고 싶은 마음뿐이다. 인간 불신. 차에 탄다. 그래, 내가 예민한 걸 거야. 상대가 범인과 한패라든지 그런다면 내가 도망쳤다는 소식 같은 걸 전해들어 날 찾으러 수색을 한다든지 이런 주차장 같은 곳에서 여유롭게 휴식 같은 걸 취하고 있을 수도 있어. 아, 일단 뒷좌석에 올라탔는데 아, 미치겠구만. 나 말고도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가 더 있었다. 아저씨 아들과 딸인데 아들은 장기 매매를 하고 딸은 인체 신비전 열고. 아저씨들의 가족들에겐 간략하게 설명했고 그 길로 당장 경찰서에 가게 되었다. 어? 한 달 후에 어? 마찬가지로 창문으로 바라보는 아파트의 낯익은 풍경, 이 일상의 생활로 돌아왔는데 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경찰에 신고를 하자마자 그 사건은 방송을 타고 유명해졌고 많은 경찰들이 범인을 찾기 시작했다. 하지만 정보가 부족했던 탓일까? 범인을 검거할 순 없었다고 했다. 그래도 멀쩡히 살아 돌아왔으니 이걸로 된 거 아닐까 하고 나름 만족하는 중이다. 참고로 덧붙여 말하자면 여친이 생겼다. 부끄럽지만 6살 연하. 그 덕에 모두에게 도둑놈 취급을 받고 있다. 아까 그 아저씨 딸인데 그 아저씨 딸이 인체 신비전. <laughs> 아니구나. 정신치료를 위해 다녔던 병원에서 만난 예쁘고 착한 여자친구이다. 이름은 혜서. 엄청난 미인까진 아니지만 귀엽고 상냥함. 아이씨, 기승전 여자친구 자랑.
좋았어. 주말 데이트야. 응? 당연히 나도 보고 싶었지. 그래, 맞아. 오늘은 5월 5일이야. <laughs> 선물 엄청 많이 사달라고 해야지. 어린이날이잖아. 응? 뭐... 아니, 난 아직 21살. 어린아이라고.
도둑놈이다.
하지만 어린이날이 토요일이라니. 뭐 그건. 어쨌든 같이 있으니까 좋다. 응? 선물? 아, 그래, 그래. 물론 나도 준비했는걸. <laughs> 기대해.
으아! 탈출 성공.
암튼 포기하고 가만히 기다려볼까요? 그래, 인생 뭐 있냐? 아까 21살짜리 여자친구였으니까 6살 연상 연하. 27살이구나. 27년 동안 참 즐거운 인생이었다. 포기하고 가만히 기다리자. 인생 뭐 있냐? 다음 생애를 기다리자. 괜히 허튼 수를 썼다가 무슨 일 당할지도 몰라. 동업자가 있을지도 모르고. 그래, 그냥 있자. 그 뒤를 봐주고 있는 사람 장기매매업자? 딱히 그런 영화에서나 있을 법한 인물이 아니더라고 해도 일을 도와준 사람이 있을 거야. 내가 절대적으로 불리해. 내가 제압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어. 이게 뭐지? 오, 깜짝이야. 어? 물소리 같은 게, 아! 내 피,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마도 난 수술실 같은 데 있는 모양이다. 눈에 힘이 풀리고 눈을 못 뜨겠고. 아!
<laughs> 정말 내 계획대로야. 하나도 틀리지 않았는걸. 뭐, 당연한 수순이지. 체리쿠키와 나는 운명의 연인이니까.
그럼 수술이 다 끝난 후 말해줘. 그 뒤에 장기는 내가 가져갈 테니까.
<laughs> 좋아, 좋아. 맨 먼저 다리 예쁘게 잘라서 삼각형 모양으로 차곡차곡 탑을 쌓을 거야.
응?
그 다음은 팔. 너의 예쁜 팔. 너의 글을 쓰게 하고 너의 생각을 표현해주는 예술가의 팔.
이미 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네.
머리도 빼놓을 수가 없죠.
야, 톱, 톱, 톱질하는 소리가 난다. 야, 어디서 톱질하는 소리 안 나게 해라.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야, 소리가 안 끝나.
다 잘났네? 이제 예쁘다. 다. 어머? 아직 깨어있는 거니? 저 너무 예쁘지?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야, 이 미친 기집애야. 예정대로 일. 지금 그래도, 근데 이 제목 8번째의 방?